안녕하세요. 나디요가 강나디입니다. 어, 오늘은 아쉬탕가 요가 진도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어, 오늘은 정말 <laughs> 아쉬탕가 요가를 수련하는 사람들에게 좀 이렇게 귀에 쏙쏙 들어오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어, 이 진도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아쉬탕가 요가는. 그래서 내가 진도를 어디까지 수련하고 뭐 이런 게 중요하다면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도가 빨리 나가는 게 그렇게 좋은 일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아쉬탕가 요가를 하면서 막 여기저기 아프다는 사람도 많고 부상이 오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아쉬탕가 요가를 수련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쉬탕가 요가는 죄가 없다. 음, 내가 그것을 어떻게 수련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프라이머리 시리즈가 있잖아요. 프라이머리 시리즈에서 가장 어렵다고 할 수 있는 건 supta 쿠르마 아사나죠. 다리를 목 뒤에 걸어야 되는 자세거든요. 그럼 일단 이 어, 그 자세는 전굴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앞으로 숙이다가 얼마나 많이 숙이면 이 내 다리가 내 이렇게 등 뒤, 목 뒤로 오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 전굴을 되게 되게 잘해야 돼요. 어, 그만큼의 고관절 열림이 필요한 자세예요. 그래서 그 다리를 목 뒤로 걸기가 어려운 분들은 어, 고관절에 굉장히 타이트함이 있거나 아니면 전굴은 하지만 아래 허리 쪽이 조금 음, 전굴력이 조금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이 복부가 좀 약하거나 어, 그런 이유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전굴은 여러분 반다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쉬탕가 요가에서 첫 번째 시리즈에 그렇게 전굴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반다를 기르기 위함이에요. 앞으로 숙일 때는 그 복부 힘으로 복부가 수축되면서 앞으로 숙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몸의 뒷면을 늘리는 거예요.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햄스트링이 이 유연하신 분들은 앞으로 숙이는 거에 별로 제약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막 숙여요. 그러면 복부를 안 쓴다거나 아니면은 어, 앞으로 숙일 때 햄스트링만 늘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등 뒤도 늘어나야 되고 아래 허리도 늘어나야 돼요. 여기서 아래 허리가 잘 늘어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 전굴력이 조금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몸을 쓸 때 가장 기초적인 건 이 복부 반다. 우리가 인체가 이렇게 앞으로 숙이게 설계되어 있잖아요. 뒤로 젖히는 건 굉장한 어떤 의지가 있어야 하는 것이고 자연스러운 행동은 앞으로 숙이는 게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 숙이는 것부터 잘해야 한다. 저는 이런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primary에 그 다리를 걸어내는 이제 그 동작이 가장 어렵고, 그리고 그걸 해내면 쭉 이제 마지막에 가면 우르드바 다누라를 하고 나서 drop back come up이란 걸 합니다. 음, drop back come up을 연습하는 게 이제 아쉬탕가에서는 가장 또 큰 산 중에 하나죠. 어, 왜냐하면 그렇게 계속 전굴을 하다가 갑자기 backbending을 하려니까 이게 힘든 거예요. 근데 그만큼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 backbending에 대한 기초가 탄탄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backbending을 위해서는 이 반다가 개발돼야지 그 다음에 허리가 덜 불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backbending에 아주 오랜 시간 있더라고 해도 너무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그거는 그만큼의 내가 고관절 열림과 어떤 척추의 어떤 부드러워짐, 그러면서도 어떤 기본적인 힘을 딱 갖춘 어, 그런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그 구간에 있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유연성이 좋은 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Backbending 되게 잘하시거나 아니면 햄스트링도 유연해서 어, 뭔가 앞으로 숙이는데 제약이 없는 분들. 보통은 골반의 전방 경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약간 S라인, 오리 엉덩이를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햄스트링도 유연하고요. 그리고 요추가 엄청 각이 꺾여 있어요. 그래서 요추도 되게 유연하단 말이에요. 자, 이런 분들이 아쉬탕가 요가 수련을 시작했을 때 문제가 생깁니다. 이게 유연하니까 앞에 동작들을 만들어내는 거에 별로 불편함이 없어요. 어, 유연하면 이렇게 다리도 좀 얼추 걸리거든요. 음, 그리고 이 동작이 어려운 게 없어요. 다만 어려운 건 그 수많은 빈야사와 체력, 그게 가장 힘들어요. 어, 동작 하나하나는 내가, 내가 되게 완벽하게 할 수 있지만, 아쉬탕가 요가의 특징은 그걸 연결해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 연결을 하게 되면 그 체력이 털려가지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음, 그것도요, 사실 한 육 개월 정도 아쉬탕가 요가를 수련하잖아요. 그러면은 full primary 수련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어느 정도 되게 이렇게 빠르게 진도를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drop back come up까지 되게 스무스하게 해내요. 그러면 이제 intermediate 이 시리즈에 들어가거든요. 세컨 시리즈. 자, 세컨 시리즈는 이 초반에 backbending이 나와요. 그래서 제일 처음으로 어려운 동작이 뭐냐 하면 카포타사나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부류로 나누는데요. 어, 첫 번째 부류는 backbending을 되게 잘하는 분들이에요. Backbending을 잘하면 카포타 아사나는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좀 더 후반에 나오는 어, 이 핀차 마유라 아사나에서 되게 많이 걸려요.
유연하기 때문에 arm balance 힘이 좀 부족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primary를 수련하는데 별로 문제가 없는 분들에 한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두 번째 부류는 뭐냐면 카포타사나가 진짜 안 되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허리가 뻣뻣하거나 아니면 어깨가 타이트하거나 하체가 약하거나 어, 이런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은 특징이 뭐냐? 차투랑가 단다아사나나 arm balance는 되게 잘합니다. 그래서 카포타사나에서 한참을 머물고요. 후반에 핀차나 이런 것들을 만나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요. 그래서 처음에 같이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누구는 이렇게 가고 나는 여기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되면 이게 또 이렇게 갈 때도 있어요. 그러면서 가고. 마지막엔 다 비슷합니다. <laughs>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허리가 뻣뻣한 사람들은요. 그 카포타사나에서 오래 걸린다고 했잖아요. 그 카포타사나 진도를 나가면 primary부터 거기까지를 해야 돼요. 음, intermediate 중간에 잘리는 그 자세가 에카파다 시르사거든요. 예, 다리 거는 자세. 거기까지 나가면 이제 intermediate만 수련을 하게 되는데 그 진도가 그 앞이면 primary부터 수련을 해가야 돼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카포타사나를 빨리 넘어갔어요. 이 핀차는 되게 뒤에 나와요. 에카파다 시르사 더 뒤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도를 빨리 받은 사람들은 어, 되게 빨리 intermediate만 수련을 하게 되는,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내 몸에 어떤 기초를 다지고 뭔가 땅을 단단하게 하는 건 primary 시리즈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backbending을 되게 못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라구바즈라랑 어, 카포타사나에서 그 일 년 정도 있었어요. 그 구간에서. 그러니까 그 일 년을 그 primary를 계속 했던 거죠. 쭉 하면서 제가 지금 와서 어, 드는 생각이 와, 그렇게 하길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이 primary를 되게 꼼꼼하게 아주 오랜 시간 쭉 이렇게 어, 수련을 해오니까 뒤에서 크게 막 문제를 일으키진 않아요. 어, 물론 어깨가 자주 고장나긴 하지만 어, 저는 그것도 저도 진도가 빨리 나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primary를 적어도 삼 년은 꾸준히 탄탄하게 수련을 해야 몸이 진짜 이 싹 바뀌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따지면 어떤 이 땅이 바뀐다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땅이 바뀌는 거예요. 땅의 성질 자체가. 그래서 거기에 뭘 심어도 양질의 땅이기 때문에 잘 자라게 되는 거죠. 근데 이 primary를 일 년 혹은 이 년 정도밖에 수련을 안 한 사람들은 그 땅이 부실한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intermediate부터는 너무 동작들이 엄청 하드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어드밴스드 나가면 뭐 난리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이 잘 굳어지지 않았는데 그 뒷동작을 하다가 탈이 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쉬탕가 요가를 수련해서 아픈 게 아니라 내가 진도를 받으면서 어떻게 흘러왔나를 한번 잘 보시면 아마 내가 왜 부상을 자주 입는지에 대해서 그런 어떤 어, 문제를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도 빨리 나가는 거 그거 진짜 좋은 거 아니에요. 어, 그런 분들은 아쉬탕가를 빠르게 그만둘 확률이 <laughs> 높을 수도 있습니다. Primary 시리즈를 내가 해내는 게 어렵지 않더라도요. 그래도 다지고 다지고 또 다져야 돼요. 왜? 그거는 땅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어, 동작을 다 할 수 있다고 해서 그걸 다 하는 게 아닙니다. 땅의 성질이 바뀌어야 돼요. 내가 세포 하나까지 다 바뀌게 음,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뭐 지금 와서 그렇게 할 순 없으니까요. 만약에 내가 primary를 조금밖에 안 하고 intermediate나 혹은 어드밴스드를 수련을 하고 있다. 그런 분들은 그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하잖아요. Primary를. 그때 진짜, 진짜 정성껏 어, 잘 수련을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primary, 보통은 레드 클래스에서 하니까, 어, 바쁘면 레드 클래스 잘 안 하고, primary를 빼먹는 경우도 많단 말이죠. 예, 그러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primary 시리즈를 다지고 다지고 다지는 것이 정작 내 몸에는 정말 중요한 것이었다를 지나고 나서 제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진도 빨리 받는다고 어, 즐거워하지 마시고 진도 빨리 받는다고 막 너무 기뻐만 하지 마세요. 제가 걱정해야 됩니다. <laughs> 앞에 수련이 잘 되어 있는지 꼭 체크하시고 그리고 어디 부상이 왔다. 수련하면서 부상이 왔다. 그러면 primary로 재활하세요. Primary로 재활할 수 있습니다. 음, 꼼꼼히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땐 허리가 유연한 분들에게 조금 더 불리한 게 아닐까. 어. 왜냐면 허리가 뻣뻣한 사람들은 반강제적으로 거기에 머물러 있어야 되거든요. 카포타사나에. 그럼 primary, 뭐, primary를 지금 몇 년을 해야 되는지 몰라요. 근데 허리가 유연하면 그 구간을 너무 빨리 넘어가 버리니까 primary를 빨리 졸업하고 intermediate를 수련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땅을 다지지 않고 거기에 막 오만 것들을 다 심으니까 그게 작물이 되게 부실할 수밖에 없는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내가 좀 유연하다. 그래서 자세를 만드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았다. 이런 분들은 더 꼼꼼히 primary를 수련, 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쉬탕가 요가는 죄가 없다. 내가 어떻게 수련하느냐에 따라서 그 부상 여부는 달라지는 것 같다. 라고 저는 어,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을 내어볼게요. 제 생각에는 적어도 삼 년은 primary를 꼼꼼히 수련을 해야 하는 게 아닐까. 그 삼 년보다 더 빨리 졸업하면 어, 나중에 꼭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뒤에 수련들은 너무, 너무 하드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부대껴요. 몸이 부대껴요. 그래서 그만두게 되거나 아니면 매번 부상에 고생하거나 저는 그렇게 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삼 년도 좀 짧은 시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음, 그래서 기초를 정말 잘 다져서 땅을 다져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만약에 내 진도가 빠르다면 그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primary를 정말 꼼꼼하게 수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귀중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건 땅을 다지는 일이에요. 그래서 어, 어떠한 작물을 심어도 건강하게 자라나게 할 수 있는 밑바탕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면 뭐 일 층에 비유할 수 있겠네요. 일 층을 정말 탄탄하게 짓는 거예요. 일 층이 부실하면 뭐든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몸을 너무 모래성처럼 쌓지 마시고 단단하게 콘크리트처럼 만들어야 해요. 그래서 그걸 해주는 게 primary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primary 오래 하고 있고 이런다고 막 자괴감에 빠져 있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어, 제방공사는 더 탄탄하게 되어 가고 있는 것이고, 그러면서 바뀐 몸은 뭐 어떤 게 들어와도 잘, 잘 소화해낼 수 있는 몸이 될 거예요. 이건 정말로. 어, 결국엔 내 몸 건강하자고 우리 수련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 primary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 번 더 <laughs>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